여러분들께서는 병 만나기는 쉬워도 병 고치기는 힘들다는 우리나라 속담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말은 병에 걸리기는 쉬워도 일단 걸린 병을 고쳐서 건강을 회복하기는 힘이 든다는 뜻으로 일단 잘못된 길에 들어서면 거기에서 헤어나기가 어려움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프리미어리그에 힘든 부상과의 싸움에서 이겨내고 경기에 나와 공격 포인트까지 기록한 선수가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바로 맨시티의 케빈 데브라이너입니다. 무려 5개월 만에 부상 복귀전에서 도움을 올리며 완벽한 부활을 알렸습니다. 데브라이너는 영국 맨체스터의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허더즈필드 타운과 FA컵 3라운드 64강의 후반 교체 출전에 1도움을 챙겼습니다. 지난해 8월 12일 번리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에서 햄스트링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한 데브라이너는 이날에서야 다시 그라운드에 돌아왔으나 곧바로 어시스트를 작성하며 복귀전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허더즈필드를 5대0으로 대파하고 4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데브라이너는 후반 12분 투입됐고 맨체스터 시티 홈팬들은 5개월 만에 돌아온 데브라이너를 기립박수로 맞았습니다. 데브라이너는 열렬한 환영에 부응이라도 하듯 17분 만에 공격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데브라이너는 4대0으로 앞선 후반 29분 제레미 도쿠의 골을 어시스트했습니다. 데브라이너는 페널티 지역 오른쪽 골라인 부근에서 오른발로 공을 살짝 띄워 노마크였던 도쿠에게 연결했고 도쿠는 페널티 지점 왼쪽에서 오른발 논스톱 슈팅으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데브라이너는 EPL 단일 시즌 최다 도움 공동 1위이며 역대 최다 도움왕입니다. 데브라이너의 복귀는 EPL 선두 경쟁에서 뒤처져 있는 맨체스터 시티에 상당히 큰 힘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같이 데브라이너가 완벽한 복귀를 알린 가운데 맨시티에는 데브라이너의 복귀를 누구보다 반기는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엘링 홀란드입니다. 특히 이날 경기 후 엘링 홀란드의 행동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홀란드는 데브라이너와 같이 지난 12월에 부상을 입었습니다. 맨시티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그의 발에 피로 골절이 있으며 부상에서 언제 회복할지 모르고 매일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볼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번 경기를 앞두고 과르디올라 감독은 부상 선수들은 지난 3일 동안 우리와 함께 훈련했으며 데브라이너는 정말 좋은 상태지만 홀란은 조금 나아졌다며 뼈가 약해서 조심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날은 예고대로 홀란은 경기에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이날 홀란드는 맨시티 벤치 뒤쪽에 있는 좌석에 앉아 구단 직원들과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그는 팀이 골을 넣자 일어서서 앞에 앉아있는 직원의 어깨를 잡고 흔들며 방방 뛰었습니다. 그에게 잡힌 구단 직원은 195cm와 88kg의 거구를 자랑하는 홀란을 이기지 못하고 힘없이 움직였습니다. 영상을 본 팬들은 사탕 가게에 있는 아이 같다며 이미 자신이 골 넣는 걸 상상하고 있다 등의 반응을 남겼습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는 홀란드에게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최정상급 공격수로 손꼽히는 손흥민과 모하메드 살라가 겨울에 열리는 2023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과 2023 아프리카 컵 오브 네이션스 출전으로 소속팀을 떠나게 되면서 득점왕 경쟁에서 불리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그 20라운드까지 소화한 현재 살라는 14골을 기록하며 엘링 홀란드와 함께 득점 공동 1위에 올라 있습니다. 손흥민이 12골로 공동 3위에 오르며 살라와 홀란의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2021-2022 시즌 23골로 공동 득점왕에 오르기도 했던 손흥민과 살라는 2022-2023 시즌 36골을 기록해 압도적으로 득점왕에 오른 홀란드의 독주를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에는 홀란이 발 피로골절로 프리미어리그에서 4경기 연속 결장이 이어지고 있는 사이 살라와 손흥민이 연말 골 폭죽을 쏘아 올리며 득점왕 경쟁에 불을 지폈습니다. 다만 손흥민과 살라는 국가를 대표해 아시안컵 및 네이션스컵에 출전하는 만큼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경쟁 레이스에서는 어느 정도 손해를 감수해야 합니다. 반면 홀란드는 오는 14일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프리미어리그 21라운드부터 본격적인 반격에 나설 예정이라 경쟁자들보다 유리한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홀란드는 부상 전 리그 15경기에서 14골을 쓸어 담으면서 여전한 파괴력을 과시했습니다. 한 경기당 한 골에 가까운 페이스로 득점왕 2연패를 정조준했다가 부상으로 잠시 숨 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다만 경쟁자들에게 역전은 허용하지 않았고 이제 다시 득점 선두로 치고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손흥민과 살라는 당분간은 EPL 득점왕 레이스에서 벗어나 대표팀에 전념해야 합니다. 물론 한국과 이집트가 조기에 탈락할 경우 다시 소속팀으로 복귀해 빠르게 득점왕 경쟁에 뛰어들 수 있지만 두 선수 모두 조국의 우승을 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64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을 노리는 한국 축구대표팀은 손흥민과 함께 결승전이 열리는 2월 10일까지 여정을 함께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다 조국의 부름으로 잠시 자리를 잠시 비운 사이 영국 기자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무례한 질문으로 손흥민을 저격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캡틴 손흥민의 아시안컵 출전으로 위기를 맞았습니다. 토트넘은 아시안컵에 출전한 손흥민 없이 최대 5경기를 치러야 합니다. 손흥민뿐만 아니라 이브 비수마와 페페 사르 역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출전해 한 달간 자리를 비울 예정입니다. 올해 네이션스컵은 코트디부아르에서 개최돼 비수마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큽니다. 한 영국 기자는 아시아와 아프리카 선수들이 시즌 중에 토너먼트에 참가하므로 앞으로 프리미어리그에서 이 출신 선수들을 영입할 때 다시 고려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질문을 했습니다. 시즌 중에 한 달이나 빠지는 아시아와 아프리카 선수들을 영입하지 말자는 의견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포스테코글루는 현명한 답을 내놨습니다. 나는 환상적인 재능의 선수들을 잃기 싫고 우리 팀에는 아시아에서 한 세대에 한 번 나오는 선수가 클럽을 대표하고 있기에 우리가 그 대가로 4년마다 5주 정도를 잃는다면 아주 적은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을 4년 쓰는 대가로 5주를 잃는다면 아주 가치가 크다는 것이고 그런 이유로 애초에 손흥민을 영입하지 않는다면 그 클럽만 손해라는 것입니다. 포스테코글루는 2015 아시안컵에서 호주 대표팀을 이끌며 손흥민과 결승전에서 대결에서 2대1로 이긴 경험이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는 난 국제무대 축구를 사랑하고 일정이 빡빡해지는 것은 원치 않지만 각국에게는 매우 중요한 대회며 선수들은 조국을 대표해 유니폼을 입고 뛰는 경기이기에 단순한 축구 경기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물론 소니가 여기 있었으면 좋겠지만 국가를 대표해서 뛰는 것은 개인적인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손흥민의 입장을 변호했습니다. 이렇게 영국의 기자가 손흥민 선수에 대해 도발적인 질문을 한 가운데 영국 현지에서 손흥민의 가치도 철저히 무시당하고 있습니다.
피파 산하 국제스포츠연구센터 축구연구소인 CIES 풋볼 옵저베터리는 토트넘의 선수들의 가치를 분석해 리포트를 공개했습니다. 당연히 1등인 줄 알았던 손흥민은 심지어 top3 안에도 없습니다. 이 리포트에 따르면 토트넘 내 가치가 가장 높은 선수는 데얀 쿨루셉스키로 8,600만 파운드, 한국 돈 1,438억 원입니다. 심지어 쿨루셉스키의 가치는 해리 케인의 8,200만 파운드, 한국 돈 1,372억 원보다 더 높습니다. 토트넘에서 두 번째 가치가 높은 선수는 데스티니 우도지로 6,740만 파운드, 한국 돈 1,127억 원이었습니다. 3위는 최근 부상으로 나오지도 못하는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차지했습니다. 가치는 6,150만 파운드, 한국 돈 1,028억 원이었습니다. 토트넘에서 가장 기량이 좋은 손흥민은 top3에도 들지 못했습니다. 스퍼스웹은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가치 3등 안에도 들지 못했는데 이는 아마 선수의 나이가 많기 때문일 것이라고 진단하며 손흥민이 실제로 이적 시장에 나간다면 이 숫자는 크게 달라질 것이라며 신빙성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이 자리를 비운 사이 손흥민의 가치를 의심하고 있는 상황에서 토트넘이 어떤 활약을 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저는 그냥 손흥민이 없는 토트넘이 연패를 기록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토트넘을 응원하는 게 아닙니다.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는 겁니다. 손흥민 선수를 저렇게 무시하고 있는 상황에서 토트넘을 응원할 이유가 없습니다. 당장 손흥민이 아시안컵 출전으로 한 달 이상 자리를 비우므로 저는 토트넘 대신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만 응원하겠습니다. 손흥민이 없는 공백이 상상 이상으로 크길 바랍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 손흥민 선수가 없는 사이 프리미어리그에서는 맨시티가 선두권으로 치고 나가리라 예상합니다. 사실상 맨시티 전력의 핵심인 데브라이너가 왔기에 여기에 홀란드까지 가세하면 프리미어리그 선두 자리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리를 비운 손흥민의 토트넘과 살라의 리버풀은 맨시티에게 밀릴 것으로 예상합니다. 부디 이번 기회에 토트넘이 손흥민의 빈자리를 체감하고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은 손흥민 선수를 주축으로 멋진 모습을 보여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어느새 희망찬 2024년이 다가왔습니다. 작년에 원하던 일들은 모두 성취하셨나요? 지난 시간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으셨을 테고 힘든 기억들도 있으셨을 텐데 행복하기 위해서 불행했던 기억들은 모두 의식적으로 버리고 좋은 기억들만 남기세요. 어떤 아쉬움이나 후회가 남는다면 그 또한 내일을 살아가게 하는 인생의 경험일 테니 너무 괘념치 마세요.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건 바로 당신 자기 자신입니다. 소중한 당신을 한때의 부질없는 걱정과 고민들로 괴롭히지 마세요. 천천히 가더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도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속도로 걷던지 하물며 잠시 멈추더라도 항상 행복하기를, 가장 당신답게 살기를 응원하겠습니다. 2024년에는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기적처럼 이루어질 거예요. 2024년 새해에는 더 많이 웃고 더 적게 울며 문득문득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장 큰 성공은 행복한 당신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